깨도 만들어요. 더 달라 그래. 엄마 일어나래. 자, 줄 거예요. 미안해. 자야지 이제. 안녕. 자, 이제 너희 갈 길을 가세요. 자야지 이제. 자야지. 잘 자, 아가야. 잘 자. 안녕. 혜성아, 혜성아. 자러 갈래 이제? 짜증이 많아졌다. 1차 시도. 잘 자. 일어났나요? 자, 놀러 갑시다. 먼저 일어났네. 스스로 노세요. 울지 말고. 알겠다. 올빼미처럼 똑똑하지만 깨도 만들어요. 가만히 집중하세요. 집중, 집중. 막 그곳을 날아가는. 엄마 일어나래. 깨부리지 말고 일어나라잖아. 빨리 일어나서 놀아달래. 에이, 괴롭히면 안 돼. 기다려. 엄마가 줄 거야. 줄게, 줄게, 줄게. 빨리 줄게.
너무 맛있지? 먹고 잠깐만 쉬면 <laughs> 더 달라 그래. 너무 맛있지?
깜짝이야.
응? 졸린 거야. 자자. 잘 자. 응? 일찍 일어났네. 괜찮아? 안아줄게. 안아줄게. 일로 와. 아이고, 괜찮나요? 오, 웬일이야? 이렇게 조용하게. 응? 일찍 깬 거니까 조용히 놀아요. 잘 잤나요? 응, 갈게. 응, 갈게. 자, 낮잠을 얼마 안 자고 일찍 일어났으니까 여기서 다 같이 낮잠 자자, 알겠지? 자야 되는데. 아유. 천사? 악마. 천사? 악마. 잘 가. 자자. 왜? 왜 졸린 것 같아. 자러 가자. 응. 안녕. 잘 자. 기저귀 갈고 코 자요. 미안해. 안아줄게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안아줄게. 응. 낮잠 실패했죠? 아유, 귀가 다 빨리셨네요.
나?
네, 축하합니다.
잘못 재운 죄로.
<laughs> 잠깐 쉬세요.
고맙습니다.
잠깐 쉬세요. 내가 악동들을 맡을게요. 자, 조금만 기다려봐. 조금만 기다려. 잘 먹었으니까 자자 이제.
20분 자고 일어나면 안 되는데. 어? 우리 애기 배고파서 깬 거야. 맞지? 아빠 가서 밥 줄게. 엄마가 밥 줄 거예요. 맛있게 먹어. 괜찮아, 울지 마. 그만 울어, 괜찮아. 어린이집도 가고 할머니도 만나러 가자. 자, 울지 말고 조용히 갑시다. 다 왔어요. 고생했어.
아이고 세상에. 어머나.
할머니 집에 왔어. 안녕하세요. 봉달 안녕.
<laughs> 눈만큼 먹어.
오늘 외출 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많이 배고팠지? 맛있게 먹어. 너무 좋아. 어? 자, 이제 잘 준비를 합시다. 안녕. 잘 자요. 음.